세 친구가 소원을 들어주는 산신령이 있다는 곳을 찾아 몇 날 며칠을 헤맸고 드디어 산신령을 만나게 되었다. 신령님, 저희 소원 좀 들어주십시오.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느냐?
저희가 여자 앞에서 쑥맥이라 손 한번 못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신령님의 힘을 빌려 원풀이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 말해보거라.
신령님, 저는 기생 명월이랑 하룻밤 보내면 원이 없겠습니다. 밤마다 꿈에 나오는데 그냥 미치겠습니다.
그래, 들어주마.
오빠, 나 따라와.
동구는 그대로 명월이를 따라간다.
자, 다음 말해보거라.
신령님, 저는 예진아 씨랑 한 달간 함께 보내면 원이 없겠습니다. 예진아 씨 바라만 봐도 두 다리가 후덜거립니다.
그래, 들어주마.
어이 돌쇠, 따라오렴.
돌쇠는 그대로 예진아 씨를 따라간다. 그리고 종만이만 남았는데
이제 내 소원을 말해보거라.
저는 좋아하는 여인네가 없습니다.
좋아하는 여인네가 없는데 왜 고민이더냐?
그냥 친구들이 가자 해서 왔습니다.
그럼 소원이 없느냐?
그냥 저는 활동만 해주면 그걸로 됩니다.
그래, 들어주마.
그날 이후 명월이와 예진아 씨를 비롯해 마을 모든 처자들이 종만이를 한번 만나기 위해 줄을 섰다고 한다.